2023학년 5월 18일 목요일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영어 문장 외우기 오늘도 이어갑니다. 교재 2주 만에 끝내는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이고요. 교재 47쪽의 말미 부분 오늘 분석하고 해석하고 표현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문장 적어놨고요. 지금부터 적어봅니다.
여기서 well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 well은 마찬가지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마찬가지로의 in English는 영어로가 되겠죠? 저 영어로. 그래서 영어로라는 의미는 전명구죠. 전명구, 수식어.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지금 나의 취미, 여기는 favorite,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좋아하는 예술가들은 포함하다. 뭘 포함해요? 여러 가수들을. 근데 어떤 가수들이에요? 어떤 가수냐? 스페인에서 노래를 하는. 근데 뭐예요? 어떤 노래? 영어로. 너로 마찬가지로 영어로도 노래를 하는. 여기서 스페인에서라기보다는 스페인어로 노래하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어로도 이런 의미죠. 그러면 여기서 동등 비교 한번 알아볼게요. 동등 비교. 동등 비교는요, 우리가 형용사나 부사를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러면 smart하다, he is smart. 예를 들어서 he is smart 하고 and her, 여기서는 she is also smart 이렇게 쓰고 싶어요. 그러면 둘 다 똑같죠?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As well as, as smart as her 아니면 she is 이렇게 써볼까요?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동등 비교라는 말은 as 형용사, 부사, as 용법이 기본적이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아, 이 앞과 뒤를 연결을 동등하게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게 보어가 올 수도 있고 부사가 올 수도 있다. 이게 동등 비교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만약에 A라고 할게요. 이걸 만약에 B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A와 A와 A가 A는 B와 마찬가지로 B만큼 뭐뭐 하다. 근데 이거를 저는 이제 마찬가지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둘은 마찬가지다, 같다 이 말이죠.
그래서 A, B가 같은 수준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문장을 한번 봅니다. 부사, 수식어구, 그리고 대명사, 주어, 동사, 서술어, 술어구, 여기도 구 하고 이건 뭐예요? 부사죠? 부사, 수식어, 그리고 what절이 대명사절로 온 거예요. 그래서 대명사절, 목적어절이죠. 그리고 등위 접속사 but 이렇게 있고 대명사, 주어 있고 동사, 서술어 있고 명사, 목적어, 구죠. 뭐 목적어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명사랑 형용사가 두 개 붙어서 구를 이루고 있으니까 구라고 하고 anyway는 부사 처리. 물론 나는 하지 않다. 전체적으로 이해하다. 것 그들이 노래하다 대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노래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나 나는 이해하다 찾다. 그 노래들을, 어떤 노래? 아름다운. 어쨌든. 그러면 볼게요. 물론 나는 전체적으로 이해하지 않았다. 그들이 노래하는 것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 노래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그 노래들을 찾았다. 어떤 노래를 찾았어요? 어쨌든 아름다운 노래들을.
그러면 여기서는 대명사 구절인데 이게 목적어 절로 쓰인 걸 볼게요. 나는 이해했어. 뭐뭐를에 해당되는 거죠. 뭐뭐를 기능을 하는데 절이 오는 거야. 그래서 what 주어 동사 하고 이게 무슨 를에 해당되는 거예요. 를. 이게 뭐에 해당되냐면 것이죠. 그럼 이게 어떤 것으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것 혹은 무엇 주어 동사 를 이런 의미죠. 그쵸? 그러면 아, 그렇구나. 이런 보시고 자, 봅니다. 이게 이렇게 옮겨서 보면은 since then 그러고 나서 저 뭐예요? I 동사 have become 되어졌다, 이해되어졌다, 흥미로웠다. 어디에? 어디에 있어서? 목적어 music. 근데 from 뭐뭐로부터 어떤 거예요? Other colors 하고 as well 이렇게 되죠. 이거는 부사니까요. 괄호 칠게요. 마찬가지로. 이게 마찬가지로인지 아니면 잘인지 해석을 한번 찾아볼까요? 저는 마찬가지로 알고 있는데 as well 또한 역시 맞네요. 도 뭐뭐도 마찬가지로. 저는 마찬가지로로 잘 알고 있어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입니다. 문장이 너무 기니까 이렇게. My favorite artists include several singers. 어떤 사람? Who sing in Spanish as well as in English.
Of course, I don't understand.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What they sing about. 그들이 뭐에 대해서, 무엇에 대해서 노래하는지 전체적으로. 그러나 but 나는 발견한다. 뭐를? 노래들을 찾는다. 찾았다가 아니라 찾는다죠. 아름다운 노래들을. 여기서는 아름다운 노래들이 목적어니까요. 이게 부사로서 어쨌든 이렇게 되겠네요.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봅니다. 일부가 좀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요즘 일찍 일찍 만들어야 되는데 뭐 1, 20분씩 자꾸 늦춰지고 있어요. 다음부터는 미리미리 콘텐츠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업로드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저는 2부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이었습니다.